한국인이 사랑하는 수산물 새우. 이 새우 종묘 양식에 청춘울건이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도시 생활을 접고 매일 아침 양식장으로 출근하는 황씨 삼형제. 그들의 인생 이막을 들여다볼까요? 이곳은 전북 무안에 위치한 새우 종묘 양식장인데요.
와, 빠르네, 애들. 어, 이거 엄청 활발한데? 엄마 더.
오늘도 꼼꼼히 새우 치어들을 관찰 중인 첫째 기성 씨. 아버지의 대를 이어 새우 종묘 양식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여기 이 치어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일 된 치어거든요. 그러니까 사료를 잘 먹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들이 음, 먹이급여 상태에 따라서 더 추가로 늘릴 건지 아니면 음, 비타민이라 해야 되나요? 이제 영양제를 더 줄 건지 그걸 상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의 평생 직장이 된 양식장. 일 년 중 단 사 개월을 빼고는 이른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기성 씨의 일상이 이뤄지는 곳입니다. 올해 나이 서른둘. 어촌에서는 한참 풋풋한 나이인 그가 도시를 등지고 이 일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도시에 있을 때는 치어 문제도 심각한 부분이었고, 제가 나름 여기저기 일을 하면서, 아, 도시에서 일을 하다 보면 어, 정년이란 게 있고 임기란 게 있고, 그게 만기가 되게 되면 이제 다시 나와야 되는데, 결국은 지속적으로 할 수도 없고 나이가 먹게 되면은 또 다른 무언가를 해야 하는데, 새우 양식을 하게 되면 어, 평생 제가 할 수 있는 기술만큼만, 기술력만 있으면, 또 실력만 있으면 언제든지 나이하고 상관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가장 큰 이제 메리트를 느끼고 새우 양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시각 종묘장 옆에 노지 양식장. 올해부터는 새우 치어들을 직접 키워 판매하는 것까지 사업이 확장됐는데요. 이 일을 맡고 있는 건 다름 아닌 두 동생들. 하던 일을 그만두고 어촌으로 온 큰형의 든든한 지원군들입니다.
새우 종묘장에서 갓, 갓 이제 그 포스라바가 된 성체를 여기서 이제 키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키워서 이제 판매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맨날 하루에 한 번씩 보기도 힘든 가족들을 저희는 맨날 보고 티격태격도 물론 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이제 우정을 나눌 때도 있고, 또 밥도 같이 먹고, 이제 그럴 수 있는 가족들이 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로 귀어 오 년 차인 황기성 씨. 새우 양식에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은 그 덕분에 양식장에도 큰 변화가 생겼는데요. 바로 한 해 매출액 십오억 돌파. 수산업에 대한 편견을 깨고 놀라운 성과를 이룬 그. 그럼 어려운 점은 없었을까요?
가장 힘들었던 점은 정착하기 전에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제가 다른 지역에 오다 보니까 다른 지역하고 이제 대화, 터를 잡기 위해서 대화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아무래도 인력 문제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제가 하, 혼자 하고 있다가 이제 후배들이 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힘들었죠. 할 일이 되게 엄청나게 많았고 그 일을 다 제가 소화했어야 했고 그런 부분들이 가장 힘들었고,
날씨가 더워질수록 더욱 고돼지는 양식장 작업. 하지만 옷이 땀에 흠뻑 젖는 줄도 모르고 기성 씨는 열심히 치어를 관찰 중인데요. 그런 기성 씨가 가장 신경 쓰는 부분, 바로 철저한 위생관리입니다. 무균으로 새우를 양식하는 이곳에서 양식장의 청결과 소독은 가장 중요한 작업이죠.
새우가 어릴수록 어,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신생아일수록 어, 감기라든지 바이러스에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물에 있는 나쁜 기운을 다 죽이고, 그리고 소독한 후에 이제 햇빛으로 자연, 자연 햇빛을 받아서 이제 좋은 미생물을 만들고 난 다음에 어, 새우 치어들이 넘어와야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거든요. 소독을 제대, 제대로 못 해주면 크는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생기든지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소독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또 하나 빼놓지 않는 것, 바로 날마다 양식일지를 작성하는 것인데요. 과거 경험에만 의지했던 작업에 어려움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자연 변화 때문에 어, 사업이 잘 안 될 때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일지들을 하루하루 모이면 그게 다 제 경험이 되는 거고 노하우가 되는 거고 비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일지를 꾸준히 쓰고 있죠.
특히 기성 씨가 기록한 일지들은 국립수산과학원 서해수산연구소에 제공돼 수산업 발전의 기초자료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어진 고된 작업을 한 박자 늦추는 시간, 흩어져 일하던 삼형제는 물론 열세 명의 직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시간인데요. 여느 직장처럼 딱딱하고 사무적인 분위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죠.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나이스.
와.
다른 현장에서 일을 많이 했지만 그때마다 느낀 게 소통이 좀 잘 안 되면 이제 많이 힘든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철칙으로 내세운 게 어, 직원과 소통을 많이 하자, 그런 철칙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보다 다 어린 동생들이고 친동생보다 어린 동생도 있고 이제 많은 동생도 있는데 다 동생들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원만하게 대화를 해서 사업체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소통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쉬지 않고 돌아가는 이곳. 지칠 법도 하지만 기성 씨의 모습에서는 좀처럼 힘든 기색을 찾아볼 수 없는데요. 새우 양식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아가고 있는 삼형제. 아직 그들에게는 도전해야 할 과제가 남아있답니다.
앞으로는 양식업자들에게 판매를 더 청결하고 깨끗한 튼튼한 치어를 공급하고 저희 자체적으로도 이제 후배들을, 학교 후배들을 많이 양성해서 일 차에서 육 차 산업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업화된 현장을 이끌어가고 싶습니다. 앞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꿈이고 목표입니다.
화려하고 편리한 도시가 아닌 외롭고 힘든 어촌의 삶을 선택한 삼형제. 아마 혼자라면 하지 못했겠죠? 새우 양식에서 꿈을 찾고 청춘을 건 그들의 용기 있는 도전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